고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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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고기 고기 있네. 고기 고기 있네.
괜찮네? 괜찮네? 괜찮은데?
김성균 너마저.
아, 확실히 이 코드가 있구나.
저 웃음의 형태로 봤을 때는 진짜 좋아하는 거야.
이거 봐, 진짜 웃잖아.
그럼 다 재밌어.
두 분만 즐겁다면야, 네.
아, 수육 먹을 때 새우젓 있어야 되는데.
뭐가 있어야 된다?
새우젓.
야, 그건 사야지.
냉장고에 새우젓 없어?
딱새우 있어, 딱새우.
딱새우.
새우젓.
딱새우를 쥐어짜면 젖이 나오지 않을까? 젖이 나오지 않을까?
아, 아니. 젖 같네 아주.
나이스 멘트.
이거 뭐지? 기분 되게 희한한데?
기분 좋은가 보다 저거 싫으니까.
웃고.
지압 슬리퍼요?
지압이 아닌데.
제가 그 어려서부터 오다리가 있어가지고 예, 오다리 교정을 하고 싶었어요.
어머나.
아.
근데 이게 교정하면 돌아와요?
아니 요새 되게 빨리 돌아오더라고요.
아, 그래요?
진짜?
네. 요즘은 진짜 기술이 좋아가지고 특히 업어 키운 세대들은 오다리 되게 많잖아요, 사실.
맞아, 맞아. 이렇게 키우니까.
네.
사실은 제가 패션쇼에 <gasps> 서게 됐습니다.
언제요?
급하게 지금 오다리 교정과 워킹을 지금 연구하고 있는 중입니다. 걸음걸이가 왜 팔자걸음인가를 계속 생각해봤더니 이유를 찾다 보니까 오다리인 것 같아서 일단 오다리를 교정을 하면은 왠지 걸음걸이도 바뀌지 않을까 해서 시도를 해봤고.
이렇게 보니까 딱 알겠다.
아, 그러네.
야, 오다리네.
지금 민폐나 누가 되지 않을까 굉장히 걱정이 되고요. 제가 사실 모델하우스에 가 있어야 될 나이인데 제가 모델을 한다는 게 참.
저게 자연스럽게 연결하는 모습이 참.
아니, 모델려고 저렇게 말하는 거야.
모델려고.
그래서 열심히 한번 연습해서 일자로 걷는 그날까지 한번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줄 묵지 묶었어.
저게 뭐야?
묶어. 계속 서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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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되겠다, 저거.
오.
근데 발가락이 되게 기시다.
발가락으로 뭐 잡겠다, 그지?
묵찌빠도 가능해요.
될 것 같은데, 진짜?
이거 보여드릴까?
네, 돼요?
진짜 그거는 진짜 돼요?
아니, 이게 구부러지는 정도가 여기.
어머머머.
옛날엔 이렇게 해서 섰었는데.
어머머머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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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나 되는데?
많이 구부러지네.
얘 왜 이래?
많이 구부러지네.
많이 구부러지네.
야, 둘이 악수 한번 해봐.
원숭이상 이렇게 되는 건가 이게?
둘이 묵찌빠 한번 해봐.
돼. 되네.
가위바위보.
아, 되네.
찌리찌리 목.
아,
귀엽다, 귀여워.
이게 되지?
연습하세요, 형님.
오, 신기한데?
와, 코코도 길다.
일상생활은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워킹할 순 없잖아.
우와.
아우.
비둘기 같다, 뭔가.
아우. 아우, 진짜 길긴 길다.
야, 이 정도로 붙이고 있어야 돼, 다리를. 와, 씨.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어, 좀 붙은 것 같기도 하네?
그러게.
좀 됐다.
그 사이에.
그러니까 좀 하니까 붙더라고.
신기하다.
응. 어, 좀 붙은 것 같기도 하네? 어? 아닌가?
도저히 행동 예측을 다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디로 가는 거야?
저러고
어디로 가는 거야 이러고.
런웨이라고 생각하고.
워킹 해보시겠다.
저러다 나오시면 얼마나 무서울까?
두두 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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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음악이잖아.
박둘선 씨 때문에.
진짜 이거 진짜 오랜만에 들어.
두두 두두두두 두두 두두두두.
이벤트 있다.
오. 패션쇼 같네.
있겠지.
그래, 저것 때문에 너무 무서워.
아, 그래 무슨 영화 같다.
좀 영적인 느낌이 있긴 하네.
어우.
어, 그러네. 좋아. 좀 더 딱딱하게 걸어도 되겠는데. 마지막.
어우, 진짜 다행이다. 아무도 안 나와서.
이렇게 계속 보고 있는 거 아니야, 안에서? 어머, 어머, 저 사람 뭐야?
엄마, 저 아저씨 뭐야? 엄마 무서워.
아, 근데 혼자서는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 쇼 전에 이제 따로 가서 배울 예정이에요.
당연히 배워야지.
됐겠지? 좋아. 오, 나쁘지 않아. 야, 이 괜히 모델을 하는 게 아니구나. 이게 어렵네. 누구세요? 누구세요?
경찰입니다.
출입신고 들어왔는데요.
네, 신고 들어왔습니다. 옆집입니다.
누구야?
아, 형님. 아, 형님.
뭐야, 형님이야.
뭐야? 아, 형님.
뭐야, 형님이야.
뭐야? 아, 형님.
이웃 사람이다.
이 사람이다.
오늘 찾아온 친구는 배우 김성균 씨입니다. 실제로는 성균이가 저보다 3살 동생이고요. 생긴 거와는 다르게. 네. 성균이가 80인가?
80? 맞아, 맞아. 범죄의 전쟁 때도 유부남이었지.
80?
성균이가 결혼을 일찍 해가지고, 네.
되게 일찍 하셨구나.
그래서 되게 가정적이고 되게 따뜻한 아버지? 가장 그런 느낌? 뭐야 이건?
어?
뭐야?
이거 김치.
김치?
어. 올겨울 김장김치랑 작년에 담은 김장김치랑 묵은 거랑.
어.
김치 주는 친구 너무 좋아.
김장김치 좋아해.
뭐해? 왜 그러고 있어?
어? 지금 오다리 교정하고 있어. <laughs>
어.
너 일자 다리냐?
나도 오다리야.
너도 오다리야? 그럼 너도 해봐.
내가 학생 때도 안 되는데 이게 지금 40 넘어서 이게 되겠어?
야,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좀 붙었어. 야, 이 다리 펴졌다니까 나? 야, 나 일자 다리 같지 않아?
그래, 형.
그지?
일자 다리 같지 않아.
<laughs> 아니야?
그래, 일자 다리.
아니야?
어. 아니, 집이 바뀐 거지?
성균이랑은 오랜만에 봐도 편안하고 푸근하고 친근감 있게 굴어주는 게 너무 좋고 가장 제가 좋아하고 편하게 생각하고 신뢰하는 그런 친구입니다. 모르겠어요. 개그 코드도 잘 맞고 마음이 편해요 그냥.
아,
아, 개그 코드라니. 아, 이거 위험한 조합인데.
하루가 길어지겠는데요.
야.
근데 그게 그렇게 재미가 없어요?
그래서 재밌어요.
<laughs>
형이 이제 독거인이잖아.
아, 독거인.
올해 겨울에 담근 김장김치.
너무 고맙다.
아, 이거 진짜 고맙다.
어때?
이게 제일 고마워.
이거는 꼭 그 칼로 썰지 말고 손으로 찢어서 먹어.
맞아, 맞아.
아, 그래?
응.
이거 먹어봐도 돼?
그럼 먹어야 되지.
이따가 햇반이랑 해가지고 먹지 뭐. 장난 아니지?
응? 어?
장난 아니지?
잘 만들었네?
매년 하잖아, 와이프랑 나랑 우리 딸내미랑.
아, 진짜?
응.
성균이 요리를 진짜 잘해요. 군대 때 취사병이었대.
어머나.
취사병은 요리 레벨이 다르잖아.
다르지.
다르지.
이거는 작년 김치.
응. 이거 맛있다.
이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야.
응.
이렇게 되는 거야.
와.
오! 저건 진짜 귀한 거예요, 진짜.
이것도 마지막 남은 거야.
아, 그래?
마지막 남은 거 가져온 거야.
그 처분하려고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무 쉬어서?
마지막 남은 김치.
저건 오히려 나눠주지도 않아.
시큼하겠다.
아니, 이렇게 오래됐는데 이렇게 괜찮다고? 되게 신선한 묵은지 같은데, 느낌?
그렇지. 사업할까?
괜찮은데?
저거는 뭐.
아니, 배추도 물렁물렁거리지도 않고.
근데 양도 혼자 사는 사람 딱 먹기 알맞게 가져왔다.
이거는 요리해가 뭐 음식 집에 있는 냉장고랑 해가지고 막걸리 한 잔.
나 요리를 안 해.
<laughs> 그래, 그러면 이거 냉장고야?
나 요리를 아예 안 해. 어.
응.
아, 눈빛이 어떤 눈빛인지 알겠다.
아, 진짜 요리 안 하시나 보다.
에.
근데 채워져 있으면 다 버리니까.
그렇지.
맞아요.
그래서 김치 하나만 줘도 사실은 자취생들한테는 진짜 큰 재산이 돼.
맞다, 맞아. 그것도 그래.
그럼 어떻게 여기 뭐 또 사와야 되나? 고추장 있어요?
고추장?
응.
없는데?
고추장이 없어?
고추장이 없어?
고춧가루는?
한국인 집에 고추장이 없다고?
레드 디핑. <laughs>
이건 뭐야?
통닭
안 돼, 안 돼, 안 돼. 맛이 완전 달라.
아니야.
레드 디핑.
아니야.
어, 초고추장.
아니야, 넣어줘.
해초장은 다른 거지.
그러면은 설탕 있지?
응. 없어.
설탕도 없어?
진짜 설탕도 없어?
없어요. 설탕이 없다고?
아, 그래 뭐 없을 수는 있지만.
왜냐면 필요가 없거든.
안 하면 필요가 없지.
맞아, 맞아.
설탕은 진짜 필요 없어.
나 설탕 안 먹어.
간장은 있으시죠?
없어요. 없어요.
간장이 없어요?
웬일이야?
그 코쿤 회원님도 조미료 없지 않아요?
형 간장은 있죠?
간장 있어요. 간장 있고 고추장은 없고 쌈장 있고 케찹.
고추장은? 어휴. 많이 발전했네.
저도 케찹으로 모든 요리를 다 찍어 먹어가지고.
그지?
아.
케찹을 좋아해요. 케찹 좋아해요?
네. 계란도 케찹.
그래서 발가락이 비슷한 거예요.
어?
어?
<laughs> 이게 케첩발이야 이게?
케첩 먹으면
<laughs> 제발.
케발이라고?
방금 발톱 문에 찍은 느낌이야.
갔다 올까나?
대단한데? 그래. 뭐 먹고 싶다고?
아,
그 김치랑 우리 마지막 김치를 아름답게 보내주려면 김치랑 만드는 걸 해야 돼.
그치. 수육 제육.
수육, 제육.
응.
김치 제육이랑 수육이랑.
어.
아, 취사병은 제육 1등이에요. 내가 먹은 제육볶음 중에 취사병이 한 게 제일 맛있어.
맞아, 맞아.
취사병 제육 못 이기지.
600명분을 하니까.
아, 맞아, 맞아, 맞아.
삽으로 돌리잖아, 삽으로.
맞아, 맞아.
그거랑 코다리는 최고 아니야?
아, 너는 어떻게 알아?
코다리는 뭐.
어떻게 알아, 누나는 진짜.
나 어떻게 알지?
직업군인이라.
내가 이거.
아니, 같이 내가 보죠.
아니야, 나 보조. 셰프.
아, 오케이, 오케이.
셰프. 응.
따라오시게 보죠.
네.
그러면 일단 고기를 사야지.
어.
돼지고기.
그렇지.
고기?
응.
고기.
자, 고기 어디 있습니까?
고기, 고기, 고기 있네. 고기, 고기 있네. 고기, 고기 있네.
괜찮네? 괜찮네? 괜찮은데?
김성균 너마저.
아, 확실히 이 코드가 있구나.
저 웃음의 형태로 봤을 때는 진짜 좋아하는 거야.
이거 봐, 진심으로 웃잖아.
그럼 다 재밌어.
두 분만 즐겁다면야, 네.
응.
수육은 이제 이런 걸로 이제 해야지. 이런 거.
야, 이걸 보면 알아.
그럼 이걸로 수육.
그거?
그다음에 제육 하려면 앞다리 불고기용.
아,
제육. 이걸 정도 하면 되겠다. 불고기용.
시원시원하게 보시네.
아니, 너 집에서 네가 요리해?
내가 많이, 나도 많이 하고 와이프도 하고 나도 하고.
누가 더 잘해?
그 잘하는 종목이 있어. 나는 탕, 뭐 국, 찌개 이런 거 잘하고 와이프는 반찬 잘하고.
아우. 진짜 가정적이시다.
여기 있네. 이거 작은 거 하나 사면 되겠다. 요거.
그래.
응, 작은 거 하고. 그다음에 설탕.
설탕도 조그만 거.
다 큰 거밖에 없네. 요만큼만 쓰면 되거든. 주고 갈게요.
사.
기력 딸릴 때 설탕물 마셔.
설탕 물을 먹으라고?
진짜 우리 옛날에 할머니가 얘기했던 얘기다.
여기 있다.
어우, 알겠습니다. 오케이.
됐어, 요거만 먹자.
기침 두부를 먹어?
여기 있어요. 그럼 이거 형이 계산하는 거야?
그럼.
아니, 내가 밥 해주니까. 뭐 많이 샀어? 두 개를 들고 올 걸 그랬다. 아, 수육 먹을 때 새우젓 있어야 되는데.
뭐가 있어야 된다고?
새우젓.
야, 그건 사야지.
아, 냉장고에 새우젓 없어?
딱새우 있어, 딱새우.
딱 세워서.
새우젓.
딱새우를 쥐어짜면 젖이 나오지 않을까? 젖이 나오지 않을까? 아, 아니.
젖 같네 아주.
나이스 멘트. 나이스 타.
발음 너무 좋아.